예, 여기는 구로동의 이제 주차장을 개설하는 현장인데요. 기둥 블럭을 좀 사달라고 보강토를 직각으로 좀 꺾어달라고 해서, 예, 이렇게 와서 좀 공사를 하다가 이제 추위 때문에 이제 그 공사가 이제 중단이 됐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그 주차장 관리 사무실을 그 위에다 앉히려고 하는데, 직각으로 샀을 때에 그 땅의 소모량이 이제 몇 센치 된다고 하더라도 그 몇 센치가 이런데 대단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하여튼 위에서 컨테이너라든가 그 사무실을 놓고 이 보강토 위로 걸어서라도 뒤에 뭐 창고를 쓴다든가 아니면 뭐 공구를 놓는다든가 아니면 청소도구를 놓을 수 있는 그런 뒷공간을 쓰기 위해서라도 요렇게 직각 블럭을 쓰면 그 요런 데에는 아주 이렇게 유용하게 이렇게 쓰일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는 거죠. 이렇게 보강토를 쌓고요. 그 보강토는 400짜리를 쌓고 뒷길이가 우리 러그스톤을 갖다 이런 식으로 끼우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끼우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끼워서 이렇게, 예, 블럭에 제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야 되겠어요. 이런 식으로 끼워지는 겁니다. 예, 이런 식으로 끼워서 잘 보이시죠? 이렇게 끼워지게 되고, 예, 요짝 부분도 이렇게 끼워지게 돼서 이 기둥에다가 뭐 빔을 받고 또 뭐 철근을 넣고 해서 이제 기둥은 뭐 고정을 해도 되죠. 만약에 기둥의 위험성이 있다면 이렇게 안전장치를 해도 되고, 예, 공구리를 또 콘크리트를 타설을 해서 고정시킬 수도 있고, 이렇게 되는, 예, 기둥 블록 공법입니다. 많이 활용하시면 아주 좋은 정원을 만드는데 유용하게 쓰이는 그런 기둥 블록이 될 것입니다. 네, 이렇게 신축주택 현장이라든가 이제 보강토가 2m 이하의 이제 보강토 공사를 할 때는 이렇게 이제 그 본인의 토지를 다 이제 훼손 없이 찾을 수 있는 이렇게 보강토 기둥 블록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보강토 기둥 블록을 삽입하고 그 안에다 겨울이라서 콘크리트를 삽입해도 되는데 여기는 각관을 삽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에는 전체적으로 이분이 여기 화단이라 해서 여기다가 또 나무를 심으신다 해서 이 옹벽 위에 흙을 넣으시고 여기다가 화단을 조성하신다 해서 이렇게 이제 구축을 좀 해드렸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이제 그 보강토 공법을 사용해서 아루를 잡아 돌리는 공사가 되면은 이제 펜스라든가 제2차 공사가 어려워요. 그래서 요렇게 직각으로 해주면 이제 집의 모양 또 위에 구축되는 펜스나 담장 공사가 깨끗하게 마무리될 수 있는 그런 방법의 이제 그 공사가 되겠죠. 하여튼 직각으로 이제 구축됨으로써 한 1m 정도의 내 땅을 다 찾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이것은 그 지금 기둥 블록에 삽입되는 반블록, 온블록, 반블록, 온블록 그 부분은 이제 러그스톤 내구 블록이고요. 그 나머지는 이제 보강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의 보강토 공사를 하시고 또 이런 식의 조경 공사를 하면 여러 가지로 또 효과적이고 또 안전한 공사를 만들어낼 수 있는 보강토 담장 기둥 블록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